부자와 가난한 사람, 돈을 대하는 생각이 이렇게 다릅니다. 일. 부자는 돈은 도구이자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은 돈은 한정된 자원이라고 생각하죠. 이. 부자는 돈이 돈을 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은 돈은 열심히 일해야만 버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삼. 부자는 돈은 선택의 자유를 준다고 봅니다. 가난한 사람은 돈은 항상 부족하다고 느끼죠. 사. 부자는 돈은 순환하고 증식하는 에너지라 생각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돈은 쓰면 없어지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 부자는 수입의 한계는 없다고 믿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고정된 월급이 수입의 전부라 생각하죠. 육. 부자는 여러 소득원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한 가지 직업에만 의존합니다. 칠. 부자는 어떻게 더 벌 수 있을까? 를 고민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이 정도면 충분해라고 멈춰버리죠. 팔. 부자는 가치를 창출하면 돈이 따라온다고 믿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시간을 팔아야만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구. 부자는 시스템과 자산으로 수입을 만듭니다. 가난한 사람은 연봉 협상이나 승진만 기대하죠. 부자가 되고 싶다면 먼저 생각부터 바꿔야 합니다. 진정한 부는 통장 잔고가 아니라 돈을 대하는 마인드에서 시작됩니다. 공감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